젊은이들과 청소년들을 위한 경제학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강의는 돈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돈이란 뭐냐? 물론 우리가 돈을 통해서 물건도 사고 서비스도 이용하고 하죠. 근데 어떤 돈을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냐? 이런 얘기를 한다기보다는 정말 우리가 돈이라는 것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또 돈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바뀔 수 있다라는 어떤 근원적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돈은 여러분 선한 건가요? 악한 건가요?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사실 이 질문 자체가 좀 이상하고 우스꽝스럽죠. 돈은 사실 그 자체로 중립적인 겁니다. 즉 우리가 돈이라는 것을 어떤 방향을 가지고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돈은 선한 것이 되고 악한 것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돈을 과소비하는 데 쓰고 사기를 치는 데 쓰고 도박에 사용을 한다면 돈은 어때요? 돈은 그 자체로 우리에게 파멸을 가져다주는 통로가 될 거예요. 근데 만약에 돈으로 누군가에게 선물로 기쁨을 주고 기부를 통해서 따뜻함을 나누어주고 또 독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마음의 양식을 얻게 하고 또 돈으로 우리가 여행을 다녀와서 인생의 견문을 넓힌다면 우리에게 그것은 굉장히 풍성함으로, 성장으로, 기쁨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돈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립적이다. 결국 우리가 이 일을 통해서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가 단순히 돈을 얼마나 많은 양을 가지고 있느냐가 사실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왜? 돈은 그 자체로 중립이기 때문에 방향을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파멸로 갈 수도 있고 풍성함으로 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가지고 있어도 그것을 파멸의 길로 사용한다면 우리는 불행해질 것이고 적은 양을 가지고 있더라도 우리가 풍성한 방향으로 우리가 사용한다면 우리의 삶은 행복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돈에 있어서 양보다는 돈을 대하는 태도를 어떻게 가질 것이냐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돈에 대해서 잘못 갖는 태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요. 돈 자체를 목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돈이 수단인데 돈 자체를 갖는 것을, 그것 자체를 인생의 목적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갖는 데 집착을 하게 되고 쓰는 데 죄책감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돈을 모으는 이유가 뭡니까? 그렇죠. 돈을 가지고 우리가 필요한 데 사용하려고, 그래서 우리가 돈을 모으는 것인데, 우리가 필요한 데 사용하는데 죄책감을 가진다? 이것은 정말 앞뒤가 뒤바뀐 얘기인 거죠. 그리고 또 돈에 대해서도 잘못된 태도 중에 하나가 돈 얘기를 하는 것이 어떤 낮은 수준의 어떤 천박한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돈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마치 되게 천박한 것처럼 뭔가, 아니 저 사람은 뭔가 좀 교양 있는 사람이 아니라 되게 그냥 실리만 따지고 자기의 어떤 돈에 막 집착하고 뭐 그런 되게 수준 낮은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오히려 더 실제로 그 사람이 수준 낮은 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요? 돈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고 돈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않는 사람은 오히려 무계획적인 소비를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요? 돈에 대해서 자기가 계획적으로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돈에 대해서 쓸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경제 공부 자체를 회피합니다. 왜? 돈 얘기하는 건 천박한 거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어때요? 무계획적으로 소비하고 우리가 필요한 상황에서 누군가 아플 때, 또 내가 무언가 해야 되는 일이 있을 때, 또 우리 가족을 지켜야 할 때, 내가 꼭 필요한 돈이 지금 있어야 될 때, 그때를 대비하지 못하는 상황에 가는 지름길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어떤 잘못된 돈에 대한 태도를 가지게 되면 결국에는 삶이 행복해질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잘못된 태도를 갖지 않고 우리가 바른 태도를 가지고 돈을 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돈에 대해서 어떤 것이 건강한 태도냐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양한 접근과 이야기가 있을 수 있을 텐데 좀 뻔하지만 그러나 중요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결국은요, 여러분, 돈은 도구라는 태도가 되게 중요해요. 돈은 우리 삶에 있어서 도구예요, 도구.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에요. 그래서 무조건 모으는 것이 아니고요. 그 돈을 내가 어디에 어떻게 쓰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도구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인식하지 않으면 앞서 말한 그런 불행에 빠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어디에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파악하지 않고 사용한다면 똑같은 돈을 써도 불행한 소비, 똑같은 돈을 써도 행복한 또 소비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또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한번 이 돈에 대해서 생각을 한 김에 한번 이런 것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이번 주에 나는 돈을 과연 어디에 썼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번 주에 돈을 어디에 썼는가? 그리고 나의 이번 주에 소비 태도는 또 어떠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좀 더 오늘 이야기한 나의 돈에 대한 태도, 돈을 사용한 어떤 나의 모습에 대해서 한번 워밍업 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저의 이야기를 하면서 좀 마무리를 하자면 저는 이번 주에 폼 롤러를 샀습니다. 여러분이 폼 롤러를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생긴 게 요렇게 원통형으로 생긴 요런 폼으로 돼 있는, 그러니까 딱딱한 것도 아니고 부드러운 것도 아닌 요런 이제 원기둥 같은 모양인데요. 요거를 제가 사려고 했던 이유는 요거를 사용해서 몸을 스트레칭을 할 수가 있어서 요거를 샀습니다. 그러니까 예전부터 이거를 좀 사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요거를 구하는 것이 조금 쉽지도 않고 또 이게 좀 낭비일 수도 있지 않을까, 사놓고 잘 쓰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좀 고민을 하다가 요번에 사게 됐습니다. 결국 제가 이 스트레칭을 위한 폼 롤러를 산 이유가 뭐냐면 저의 건강을 위해서 산 거예요. 실제로 이제 사서 써보니까 되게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아, 참 돈을 잘 썼다. 가격이 한 2만 원 정도, 2만 원이 조금 넘었거든요. 그래도 이게 아주 싸다고 할 수 없지만 어쨌건 나의 건강을 위해서 사용한 거니까 되게 아깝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돈 자체를 목적으로 봤다면 아유, 내 건강을 위해서 2만 원, 아우 돈 아까워. 저거 아껴두면 내가 좀 더 필요한데 또 내가 뭐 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만 바라보면 사실은 건강을 잃으면은 우리가 뭐가 더 중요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돈이 아깝지 않아서가 아니라 2만 원이 넘는, 사실 이 폼롤러가 되게 거창한 그게 아닌데 2만 원이 넘는 돈을 쓸 수 있었던 이유는 돈 자체는 나의 건강을 위한 수단이라는 그 태도가 있었기 때문에 또 가능한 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내가 이번 주에 돈을 어떻게 썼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그 사용한 것이 과연 내가 돈을 대하는 태도에 어떤 태도에서 이게 사용을 하게 됐는지 한번 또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